더, 더 파지마, 더 파지마. 두드려 놔야지.
이 괜찮은데.
어. 오케이, 밀어넣고. 놈이 쓰던 거 버리지 말고 형님. 그래 놓으면 되게 편해. 접지 박을 때. 놈이 다 돼가면 그 우리 딱 잘라가 있잖아.
갈아 쓰지.
앞에 대가리 이리 만들어 놓으면 일, 대충만 찍어 놓어도 돼. 씨디 파이프 하나면 해결할 수 있어. 어. 그리고 두드리 뭐 끝장이지 뭐. 씨디 파이프 조금 내려야 된다. 오케이. 쭉 들어가네. 됐어. 저 접지봉 이리 박으면 끝이지.